우리의 배타적 경제수역 안에서 불법 조업하는 중국 어선들의 수법이 갈수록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잡은 어획물을 미리 운반선을 통해 빼돌리거나 다른 배의 허가 서류를 이용해 불법 조업을 하는 바람에 단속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중국 어선들의 불법 어업 현장을 김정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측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조업 중인 중국 어선들이 포착됩니다.
승선 조사 실시할 테니까 단속 좀 내리도록 준비하세요.
중국 어선에 올라 조사가 시작됩니다. 이 배는 삼 주 동안 딱 한 번 그물을 쳐서 백오십 킬로그램을 잡았다고 신고했습니다. 승선 조사한 이십여 척 모두 한 달가량 조업해서 백 킬로그램 정도만 잡았다고 우리 수산당국에 보고했습니다.
장난치고 있네. 이게 참 이게 증거가 없으니까 이거 그동안 이십 일간 뭐 했냐 그거죠.
어획량은 정말 이 정도뿐일까? 전속력으로 도주하는 선박을 붙잡았습니다. 보관 창고에는 삼치와 복어, 광어 등 어획물 오 톤이 쏟아져 나옵니다. 중국 어선들이 어획물을 운반선에 실어 중간에 빼돌리고 있는 겁니다.
일 년에 한 척이 한 십 톤 정도를 할당량을 줍니다. 그럼 열흘이면 거의 하루에 일 톤 잡는다 보면 소진돼 버리잖아요. 어획량을 축소해서 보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적발된 또 다른 운반선, 덮개로 감춰진 어획물이 대량 발견됩니다. 최상품의 삼치입니다. 중국 어선의 불법 어업으로 이 같은 소중한 우리의 어족 자원의 씨가 말라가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이 어선은 철로 만들어진 강선입니다. 하지만 서류에는 나무로 만들어진 목선으로 돼 있습니다. 조업 허가를 받은 다른 어선의 서류를 가져와 불법 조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올해 우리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조업 허가를 받은 중국 어선은 천육백 척. 날로 교묘해지고 있는 불법 조업을 통해 우리 수역에서 빠져나가는 수산물의 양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조차 되지 않습니다. 현장 추적 김정환입니다.